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클래시스, 이 삼성전자가 의료기기 사업을 이 신성장 동력으로 삼은 이후에 인수검토에 들어갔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자, 커다란 슈팅이 나왔지만 이거를 조금 자세하게 본다고 하면은요, 어때요? 이렇게 어, 장대 음봉으로 이 소식에 마감을 아쉽게 하더니 다시 한번 커다란 거래량이 더욱더 터지면서 장대 양봉으로 이 음봉을 몸통 확실하게 덮어버렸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또다시 이렇게 팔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이 음양음 패턴이 나, 일단은 나왔죠. 자, 여기서 이렇게 오일선을 딱 깰 때는 어때요? 장대 양봉으로 들어 올려주고 빠질 때는 오일선을 확실히 좀 지켜주는, 자, 이런 마무리를 해줬기 때문에 이제 다음 달 이 기업 설명회 이후부터 어떤 흐름 나올지, 그리고 정말 시장에서 가장 큰 재료죠. 이 삼성전자 인수설, 자, 이런 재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 삼성이 로봇 사업 진출을 딱 한다면서 이 인수설이 똑같이 나왔을 때 그때 움직였던 그 커다란 시세를 기억을 한다면, 자, 이 종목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잖아요. 자, 이 종목이 과연 이 제이의 레인보우틱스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단순히 인수 이 썰로 끝나버리고 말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클래시스 보시면요. 자, 일단 이렇게 길게 보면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나라 시장에 정말 이 정도로 이런 추세적인 상승을 끝까지 꾸준하게 이어가는 종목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이거 무슨 미국 에스앤피 이런 지수 마냥 상승이 나왔는데, 자, 연봉으로 보시면은요, 여러분 더더욱 말이 안 됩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부터 어때요? 정말 테슬라급의 이런 상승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 클래시스가 미용 의료기기 제조업체예요. 물론 이 실적도 약간 꾸준한 성장을 한 거는 맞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영업이익도 아니고요. 이 매출이 오천억이 채 안 되는 자 이런 회사인데 시총이 지금 사천억, 어, 사조 가까이 된다는 건 사실 이거 좀 이해하기도 어렵고, 이 미용기기 섹터 자체가 시장에서 이런 흐름을 보여준 적도 없고 보여주기도 어려운 게 이 미료, 어, 미용 의료기기 시장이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고 결국 이 트렌드 자체가 굉장히 빠르게 변하는 사업이라서 어, 성장세를 이렇게 꾸준하게 점칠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은요, 자, 여러분들 다른 부분을 봐야 됩니다. 이 클래시스의 최대 주주가 이 베인 캐피탈이라는 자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글로벌 사모펀드거든요. 자, 국내에서는 휴젤이란 종목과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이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에서도 정말 커다란 뭐 팔천억 몇 조 이상의 이런 차익 실현을 하면서 많이 알려진 바로 이 베인 캐피탈이 자 이번에 클래시스를 한 삼 년 전쯤에 어 들어왔다가 지금 이제 막 매각을 하면서 이 딱 exit하고 나갈 이 적기다 이런 판단을 하면서 매각설이 작년 말 이때쯤부터 계속적으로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지금 이만큼 주가를 끌어올려놔 버렸기 때문에 자 너무 비싸게 이 종목을 주고 어, 살 기업을 찾기는 당연히 어렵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좀 성사가 되지 않았다면 바로 이번에 이 삼성전자가 새로운 이 동력을 어, 성장 동력을 얻기 위해서 이 의료기기 사업을 위한 인수 이 대상으로 딱 눈도장을 찍으면서 절호의 기회를 맞은 거거든요. 이 베인과 삼성의 서로의 이해관계가 완벽하게 떨어지고 충분히 인수할 만한 이 실탄을 갖고 있는 삼성전자와의 만남이기 때문에 커다란 빅딜 하나가 이 로봇 부분에 이어서 바로 의료기기에서 하나 터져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제가 여기 추가로 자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결국 이렇게 오랜 기간 정말 몇 년 넘게 이렇게 핸들링하면서 눈에 띄지 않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정도 줘가면서 음, 올려놓고 이렇게 덩어리까지 딱 키워놓고 마지막에 정말 크게 Exit를 하기 위한 이 세력이 결국에는 이런 장대 음봉도 터트리면서 차트에 그려내고 있는 그 의도가 뭔지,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숨겨진 호재, 자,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만 어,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재탕 뉴스 찌라시 보면서 어 그렇다 보고 삼성 인수한대 이러면서 막 이런 데서 쫓아 들어가거나 좀 빠졌다고 손절한다. 그러면 절대 여러분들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확실하게 정보를 깔아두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 아니구나 하고 팔았더니 또 호재 터지면서 올라가 버리는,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부터 중요한 거, 그럼 대체 이 삼성전자와의 어떠한 호재로 언제 어떻게 엮어서 이 세력이 추가 급등 랠리를 시키느냐, 이 부분이겠죠. 자, 그걸 미리 알고 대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준비한 거고요. 그럼 결국 내가 얼마에 이 종목을 매수해서 최종적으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결국 주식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자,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이 클래시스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딱 네 페이지 분량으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자, 당연히 영상에서 직접 오픈해드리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클래시스라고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하나만 딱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따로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셔서 수익 좀 크게 가져가시고요. 제가 여기 따로 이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정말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매집 흔적 하나하나 이런 매집봉들 체크해가지고 뭐 걸, 어, 이 세력 분포도에 따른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 자, 여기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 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이전 매물대라든지 뭐 개미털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들, 자, 이렇게 예측을 해가지고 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마지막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그걸 모르면은요 이렇게 중간중간 조금 조금씩 흔들 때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어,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고 이탈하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점 마냥 구경만 할 게 아니에요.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이 종목명 클래시스라고 다 남겨주셔도 좋고, 조금이라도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그냥 맨 앞에 두 글자 클래시스의 클레 이렇게 클레라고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보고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자, 지금 뭐 수익 중이신 분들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자, 지금이라도 좀 쫓아가 볼까 하시는 분들도 결국 최종적으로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이렇게 놓쳐버리게 되면 이때는 정말 이제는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요. 자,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흔들기 굉장히 이제부터 크게 나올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요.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클레 이렇게 두 글자 간단하게 어, 남겨주셔서 정확한 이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어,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단타 수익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 부자친구의 힘숨 찜주식 이 종가 베팅도 꼭 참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뿐만 아니라 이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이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